이거 큰 거예요. 에이씨, 걸렸어.
이번엔 강원 원주 을입니다. 개표 칠십 퍼센트 정도 진행됐습니다. 민주당 송기헌 후보가 오십 점 사 퍼센트.
저희 선거 굉장히 어렵고 힘들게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 모든 걸 총괄에서 지휘해 주신 총괄 선대본 부장님 인사 말씀 먼저 듣고 시작하겠습니다. 총괄.
네, 늦은 시간까지 우리 김용태 후보의 당선 축하를 위해서 참석해 주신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과 또 지인 여러분들, 또 언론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포천과 가평은 수도권이라는 미명 아래 많은 역차별을 받고, 역차별을 받고 있고 또 산재한 난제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 포천 시민과 가평 군민은 젊고 힘차고 능력 있는 우리 후보 김용태 후보를 당선시켜 주셨습니다. 앞으로 포천과 가평의 새로운 동력, 큰 발전을 기대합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일월 십이일 날 예비후보 등록했습니다. 그때부터 지금까지 어, 저희 후보님보다 사실은 더 고생하신 분이 한 분 계십니다. 다른 사람들은 제가 선거운동 과정에서 가장 많이 들었는데요. 아버님이 출마한 건지 아들이 출마했는지 잘 모르겠다고. 저희 후보님하고 아버님에게 꽃다발 증정식을 하겠습니다. 두 분. 네, 기념 촬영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다음은 사실 그 저희 경선할 때부터 가장 고생하신 두 분이 계십니다. 한 분은 강광식 사무국장님이고요. 한 분은 최영화 회장님인데 그 두 분에게 저희 아버님하고 당선인님이 감사하다고 꽃다발을 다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강광식 회장님과 최영화 회장님 나와주시고. 그리고 다음은 저희 가장 고생한, 고생하셨던 본부장님에게도 꽃다발 전달식을 갖겠습니다. 본부장님 감사합니다. 네, 다 같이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파이팅! 김용태!
감사합니다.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저의 승리가 아니라 저희 포천 시민과 가평 국민의 승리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정말 기회가 좋게 국민의힘의 가장 젊은 국회의원 후보였고 당선인이 되었습니다. 그 말씀은 포천 시민과 가평 국민들께서 정치 한번 제대로 바꿔봐라. 그리고 포천과 가평 제대로 발전시켜봐라. 그 변화의 염원이 전 들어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제가 하려고 하는 정치, 이곳 포천 가평에서 시민과 국민을 제대로 대변할 수 있는 그 정치의 시작, 시작점이 오늘인 것 같고요. 오늘 새로운 헌정사, 새로운 역사가 이곳 포천과 가평에서 출발했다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언론과 많은 정치인 그리고 많은 국민들께서 지금 포천과 가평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 변화의 시작을 여기 계신 선배님들과 또 포천 시민 가평 국민들께서 이루어졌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그 역사를 같이 함께 나가겠습니다. 한 가지 더 그리고 제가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어제도 연설하면서 말씀드렸는데요. 저희 보수정당 국민의힘은 품격 있는 정당입니다. 어, 박윤국 후보님께도 저는 위로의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분명히 박윤국 후보님께 제가 배워야 할 점이 많을 거라고 알고 있습니다. 삼선 시장을 거치시면서 또 군의원과 이 지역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알고 계신 선배님이고요. 제가 기회가 될 때마다 박윤국 시장 전 시장님 찾아뵙고 많이 배우고 같이 좀 화합해 나갈 수 있는 것 같이 해 나가겠습니다. 많은 국민들, 많은 시민들께서 원하시는 것이 통합일 겁니다. 이제 선거는 끝났고요. 저희가 시민과 국민이 하나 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제가 교두보의 역할을 하겠습니다. 민주당 지지자분들 계시면 같이 위로해 주시고 같이 공감해 주시고 같이 모두가 이긴 거라는 것을 여기 계신 지지자 여러분들 그리고 또 선배님들께서 먼저 나서서 또 위로를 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모든 것을 시민 여러분들께 돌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지해주신 분들께 한 말씀 해주시죠.
저의 승리가 아니라 시민 여러분들과 그리고 국민 여러분들의 승리라고 생각합니다. 아, 대한민국의 정치를 바꿔보라는 시민과 국민들의 염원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되고요. 그 시작점을 포천과 가평에서 시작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민의를 대변하라는 그 말씀을 꼭 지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대가 삼선 시장 출신이고 또 제일 야당 후보여서 부담이 꽤 컸을 텐데요. 승리의 주 요인 뭐라고 생각하실까요?
쉽지 않았던 선거였던 것 같습니다. 말씀하셨던 것처럼 상대 후보님은 지역에서 오랜 정치를 하셨던 분이고 인지도가 높으셨던 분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어려웠던 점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저희가 포천과 가평이 제대로 발전하려면 앞으로 여러 가지 국책 현안들이 있을 것이고 이 사업을 마무리하고 책임질 수 있는 사람이 원했던 것 같던, 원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런 점에서 앞으로 상대 후보님도 제가 찾아뵙고 많이 배울 수 있고 같이 통합하는 방향으로 제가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으로 앞으로 의정 활동 어느 부분에 집중하실 계획이실까요?
포천과 가평의 여러 가지 국책 사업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사업들을 제대로 추진할 수 있도록 좀 주민들께도 말씀을 드리고요. 찾아뵙고요. 또 우리 주민들께서 그동안 여러 규제 때문에 많이 아, 피해를 받아왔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을 제대로 보상하고 저희가 좀 전략적으로 포천과 가평이 발전할 수 있는 방향에 대해서 좀 역점적으로, 역, 어, 중점적으로 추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모두 승리했어요. 다 웃어주세요. 이게 죄송한데 다 안 나올 것 같아서 그런데 지금 임- 임종헌 의원님까지만 나오는 상황이라서 지금이.
앞에 카메라 좀 핸드폰 좀 내려주세요. 핸드폰 내려주세요.
예. 예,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찍겠습니다. 하나.
조금 더 앉으셔야 돼.
예, 찍겠습니다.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김치.
아버님 웃으세요.
한 번 더 찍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하나, 하나, 둘, 셋.
아니 이거 화이팅을 이렇게 한 번 하고.
예, 좋습니다.
찍겠습니다. 하나, 둘. 멘트 한번 날려주세요.
포천시 가평군 선거구의 최종 개표 결과를 공표하겠습니다. 선거인수는 십팔만 삼천팔백육십팔 명이었습니다. 투표수는 십일만 팔천육백육십육 표이고요. 후보자별 득표수는 다음과 같습니다. 기호 일 번 더불어민주당 박윤국 후보 오만 육천칠백십오 표, 기호 이 번 국민의힘 김용태 후보 오만 구천백구십이 표, 기호 칠 번 개혁신당 최영록 후보 천삼백육십이 표, 무효 투표수는 천삼백구십칠 표이고 기권수는 육만 오천이백이 표입니다.
예, 이상으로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의 개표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불편한 자리에서 장기 시간에 걸쳐서 개표를 무사히 마치도록 협조해 주신 개표 사무원 여러분, 질서 있게 임해 주신 개표 참관인, 관람인, 보도관계자 여러분, 그리고 여러 유락, 유관기관의 협조 요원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바로 정승현 부 다음은 박동화 위원님이십니다. 임성환 위원님이십니다. 이경묵 위원님이십니다. 정경수 위원님이십니다. 박윤경 위원님이십니다. 이향순 위원님이십니다. 마지막으로 이상수 사무국장입니다. 당선증 국민의힘 김용태. 귀하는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일 실시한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에 포천시 가평군 국회의원 지역선거구의 당선인으로 결정되었으므로 당선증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일일 포천시 선거관리위원회.
같이 사진 한번 찍어요.
잘 들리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냥 육성으로만 인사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당선증 교부식을 갖게 된 것을 매우 뜻깊고 기쁘게 생각합니다. 먼저 이번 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당선의 영광을 안으신 당선인 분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울러 입후보하여 정정당당하게 경쟁하셨던 모든 후보자분들께도 감사와 위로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선거는 민주주의를 실현하기 위한 가장 핵심적인 수단이고 또한 민주주의 제도는 그 결과보다는 그 과정과 절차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선거 과정을 돌이켜보면 법이 지켜지는 가운데 후보자의 능력과 자질 그리고 정책과 정견을 중심으로 과거 어느 선거보다 더 공정하고 모범적으로 치러졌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치열했던 선거는 끝났습니다. 방금 전까지만 해도 서로가 경쟁 상대였지만 이제 당선인은 낙선자를 위로하고 또 낙선자는 당선인을 진심으로 축하하는 화합과 미덕의 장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당선인께서는 앞으로 대한민국과 지역사회의 발전을 위해서 임기 동안 최선의 역량을 발휘하여 여러분께 뜨거운 성원을 보여주신 국민들의 기대를 진심으로 부응하시기를 바랍니다. 아울러 한편으로는 이번 선거 결과를 겸허히 받아들여서 나에게 찍은 표 외에도 다른 후보를 선택한 국민들의 표심 또한 간곡히 헤아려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다시 한번 당선의 영광을 안으신 당선인께는 축하의 말씀을, 그리고 낙선되신 분께는 위로의 말씀을, 그리고 이 자리를 빛내주신, 빛내주기 위해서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 그리고 선거기간 중 <clears throat> 아낌없는 협조와 지원을 하여 주신 유관기관, 단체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 말씀을 드리며 인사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포천 시민과 가평 국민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지난 경선 과정부터 국민과 시민분들의 선택을 받아왔습니다. 이번 당선 과정까지 시민과 국민의 선택을 받은 그 이유는 권력의 대변, 권력을 주소지 말고 시민과 국민의 목소리를 제대로 반영하고 대변하라는 그 뜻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민의를 제대로 대변할 수 있는 정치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위원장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선거는 민주주의의 꽃입니다. 선거가 끝났고요. 박영국 상대 후보님과 또 개혁신당의 최영록 후보님의 잘 모셔가지고 저희가 통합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민과 국민들께서 원하시는 모습은 아마 여러 정치인들이 다 함께 통합해서 포천시와 가평군의 발전 그리고 대한민국의 개혁하라는 그런 명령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제가 용광로 같은 정치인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빨리 찍겠습니다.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응. 잠깐만. 자, 앞에 보시, 앞에, 앞에 보시고 촬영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네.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